아나콘다를 실행해 보겠습니다. 아나콘다를 실행하는 게 아니고 주피터 노트북이라는 걸 실행하는 거예요. 자, 여기 우리 들어오셔서 아나콘다 육십사 비트 들어가셔서 여기에 주피터 노트북이라고 돼 있을 겁니다. 이제 그죠? 보이시죠? 주피터 노트북 보이세요? 자, 그럼 주피터 노트북을 실행하겠습니다. 그러면 주피터 노트북이 실행된다라고 이게 뜨면서 두 번째 뭐가 뜨냐면은 크롬하고, 여기 저는 이제 뭘 쓰는 건지 나와 있는데 크롬을 저는 하도록 할게요. 크롬. 다 크롬을 쓰시면 됩니다. 음. 자, 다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들은 그러면은 만약에 그게 들어가는 사람들이 있으면 어, 이거 다 종료하세요. 얘도 종료하고, 그 다음에 요것도 종료하고, 자, 웹브라우저 다 종료하고요. 여러분들 크롬 안 떴어요? 크롬 안, 안 뜬 사람들은 종료하시고, 어, 그 다음에 뭘 하냐면은 여기에 시작 버튼 들어가서 여기 보면은 설정 있어요. 설정. 윈도우 텐에 들어가서 설정. 설정 들어가서 보면 앱 있죠. 앱. 앱 들어가시고, 이게 왜 이렇게 깔려 있어? 자, 크게 보세요. 크게 보시고 앱에 보면 어, 기본 앱, 기본 앱에 있을 거예요. 기본 앱 들어가시고요. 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웹브라우저에 이게 아마 여러분들 엣지로 돼 있을 거예요. 그죠? 이거를 클릭하고 에, 마이크로소프트 엣지에서 크롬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 얘는 종료시켜 주고요. 음. 다시 우리 들어가 볼까요? 여기 들어가서 어, 아나콘다의 주피터 노트북을 다시 실행시켜 볼게요. 그러면 우리 파이썬이 이제 돌아가면서 주피터 노트북하고 연동되도록 이렇게 해주는데, 어, 이렇게 웹브라우저가 뜨는데 여러분들 여기 있는 거를 종료시키면 안 돼요. 어, 가끔 가보면 이거를 그냥 필요 없는 줄 알고 종료시키는데 얘가 아니고 얘가 같이 동시에 떠 있어야 돼요. 이해되셨죠? 동시에 떠 있어야 되니까 얘를 없애주면 안 되니까 여기 보면은 작은 버튼 있죠? 작은 버튼을 눌러주셔서 이렇게 어, 숨겨주세요. 숨겨주시고 얘가 실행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지금 보는 것처럼 주피터 노트북은 어디에서 실행이 되냐면 웹브라우저에서 실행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용하기가 쉽겠죠? 뭐 다른 프로그램 설치하고 뭐 이러는 게 없이 얘로 작업이 됩니다.
됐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프로젝트 폴더를 만들어서 앞으로 계속 거기다 저장해 놓고 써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디다 저장하는지를 볼게요. 아나콘다 쓰리. 다른 거 말고 여기 보면 아나콘다 쓰리라고 돼 있죠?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갈게요. 그러면 아나콘다 쓰리라는 폴더에 연결이 돼 있죠? 자, 그러면 여기 뭐가 많이 있지만 이 중에서 우리가 이제 앞으로 특정 폴더를 만들어서 써야 되니까 옛날에 우리 R 할 때는 R state라고 만들어서 썼죠? 자, 여기는 우리 파이썬 저기 머신 러닝에서 피엠엘이라는 거 만들어서 써볼게요. 그런데 어떻게 만드는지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 new라고 돼 있죠. new. new. 보이시죠? new. 얘를 클릭하시고 여기 보면 파이썬 노트, 파이썬 프로그램 파일 아니고요. 그 밑에 보면 폴더라고 돼 있어요. 폴더. 자, new 들어가시면 폴더라고 돼 있죠? 자, 얘를 클릭할게요. 그러면 조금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 보면 untitled 폴더라는 게 하나 만들어졌을 겁니다. 보이세요? 밑에 마지막에 untitled 폴더라고 폴더 하나가 새로 만들어져 있죠? 자, 걔 옆에 있는 거를 화살표로 클릭하시고 옆에 세팅을 누르면 들어가요? 안 돼요. 누르지 마시고 옆에 있는 걸 눌러야 돼요. 누른 사람들은 위에 보면은 요거 누르고 다시 밖으로 빠져나오셔야 돼요. 자, 요걸 체크하신 다음에 위에 보면 rename이라고 돼 있죠? 자, 체크한 다음에 마우스로 체크한 다음에 위로 올라오면 rename 있죠? 얘를 클릭할게요. 자, 그러면 디렉토리 이름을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면 우리가 이름을 붙이면 이게 자꾸 뒤로 내려가니까 앞에 있는 게 좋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underbar, 어, 그러니까 그냥 underbar, underbar하고 대문자로 피엠엘 이렇게 쳐주세요. underbar 피엠엘. 됐어요? 음. 그리고 rename을 해주면 제일 위에 이렇게 올라가 있죠. 자, 됐죠? 아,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우리가 작업하는 거는 아나콘다로 들어와서 피엠엘로 들어와서 거기에 이제 세팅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작업하는 폴더를 지금 만들어 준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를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이제 아무것도 없죠? 그죠? 어. 자, 그러면 뭘 해주면 될까요? 이제 우리 오늘 챕터 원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New, 그 다음에 다시 폴더 들어가시고, new 폴더. 그 다음에 얘를 untitled 체크해주고, 그럼 위에 뭐가 뜨죠? 그러면은 이동할 거냐, 제 이름 설정할 거냐, 없애줄 거냐 뜨죠? Rename을 들어가시고, 여기에 씨에이치 공일 챕터 오늘 첫 번째 거 만들 거니까 폴더 하나 만들어주고, 거기에 이제 우리가 작업하는 것들을 파일을 올려주면 되겠죠. 어.
자, rename. 자, 그러면 폴더 하나 만들어졌죠? 자, 그러면 요로 들어가면 이제 여기에 파일을 만들어서 우리가 써야 되겠죠? 자, 그러면 파일은 안 빠르죠? 다 쫓아오고 있죠? 우리 R 한번 해봤으니까 아마 금방금방 쫓아올 거예요. 자, 여기 new 들어가셔가지고 이번에는 파이썬 쓰리라는 게 있을 거예요. 그죠? 요거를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파이썬 파일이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우리 R 스크립트 파일 만들듯이 파이썬 파일은 여기 스크립트가 만들어져요. 자, 그러면 요 옆에, 요 옆에 보면 요거 있죠? 탭을 눌러보면 여기에 뭐가 하나 만들어져 있죠? 그래서 아이피와이엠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파이썬 코드예요. 아이파이썬이라고 그래. 아이파이썬이라고 우리가 부르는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이름을 바꿔줘야 되죠? 바꿔주려고 그러면 어떻게 바꿔주냐? 제일 위에 있죠? Untitled라고 돼 있죠? 얘를 눌러줄게요. 그러면 다시 이름 바꾸는 게 나오죠? 음. 여기다가 씨에이치 공일 점 하고, 어, 그 다음에 파이썬 설치 및 활용 요렇게 자 해주고 rename을 요렇게 해주면 위에 바뀌어져 있죠? 그러면 다시 왼쪽으로 가보시면 여기에 파일 이름이 바뀌어져 있죠. 됐죠? 음. 폴더 이름은 여기서 세팅을 해주는 거고요. 그 안에 있는 파일명은 위에 올라가서 여기 있는 거를 바꿔주면 이렇게 여기에 세팅이 됩니다. 그 다음에 잘 보시면 여기가 파-, 초록색이에요. 지금 보이세요? 여기 초록색? 여러분들 이쪽이 초록색이죠? 여기가 밤, 검은색, 밤색하고 초록색 두 가지가 있는데 초록색은 지금 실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파일이. 나중에 보면 우리가 다음 주에 오면 이게, 어, 검, 이제 밤색으로 바뀌어져 있을 거예요. 밤색은 이제 만들어져 있는데 실행이 안 되는 거. 음. 자, 그 색깔로 구분이 되겠죠? 어, 어쨌든 이게 지금 실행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뭐 어렵지 않죠, 그렇게? 자, 그러면 중요한 게 여기 있는 내용이 있으면 얘를 어떻게 우리가 이제 그 여러분들 유에스비라든가 이제 옮겨서 보관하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로 들어와 보시면, 우리 들어와 보시면 어디 있냐면은 얘가 C 밑에 있어요. C 밑에 탐색기 실행시켜 보셔서 탐색기, 그 다음에 C 밑에 자, 탐색기 실행 다음에 C 밑에 사용자 밑에 이공일 엠, 여러분들 각 자기 그 컴퓨터 번호 있죠? 요 밑으로 들어가면 아나콘다 쓰리라고 돼 있을 거예요. 보이시죠? 그 아나콘다 쓰리로 들어가면 피엠엘이라고 보이실 겁, 보일 겁니다. 폴더가. 보이세요? 자, C 밑에 사용자 자기 컴퓨터 번호 아나콘다 쓰리. 그러면 이제 여기 아까 전에 우리 아나콘다 쓰리로 들어가서 봤던 내용들 있죠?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위로 올라가 보시면 여기는 여기 있는 내용은 여러 가지 코드들이 같이 붙어 있는 거예요. 그 중에서 아나콘다 쓰리로 들어간 게 아까 전에 봤던, 아까 전에 여기 있었죠? 여기, 여기랑 이제 연동이 되는 거예요. 요 밑에. 요 밑에 아나콘다 쓰리로. 그러니까 요 밑에다가 데이터 파일을 설정해 주는 게 좋겠죠. 그래야지 관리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밑에 들어가면 이제 여기 있는 내용이 이제 여기랑 연동이 되는 겁니다. 그 중에서 피엠엘 연결이 되면은 그 내용이 여기에 이렇게 들어와 있죠. 여기 들어가 보면 우리가 만들어 놓은 게 있죠. 그죠? 아, 그럼 이제 파일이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 이제 확인이 됐죠. 어, 그래서 얘를 바탕화면 쪽에 우리가 하기 쉽게끔 옮겨 놓으려고 했는데 환경 설정이 그렇게 안 돼 있어 가지고 이쪽에서 보관하는 게 아마 가장 편하게 지금 보관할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세팅을 다 바꿔줘야 돼요. 그러는 게 더 힘들어요. 그러니까 그냥 여기다가 저장되어 있는 거 우리 확인했으니까 앞으로 여기 있는 내용을 가지고 하면 되고요. 혹시 여러분들 제가 만들어 놓은 거를 올려놓을 거예요, 앞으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지난주에 만들었던 거를 물론 이제 계속 보관이 되겠지만 혹시 없어졌다, 그리고 새로 만, 이제 옛날에 만들어 놓았던 걸 다시 갖고 오고 싶다 그러면 폴더째 여기다 넣어주면 자동으로 인식이 다 됩니다. 그러니까 폴더랑 이런 거를 그냥 요 아나콘다 밑에 피비엘 밑에다가 넣어주면 제가 자동으로 다 인식을 해줘요. 그러니까 아까 전에 웹브라우저가. 그러니까 편하게 그냥 폴더만 옮겨주면 돼요. 다.